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 제한 시간 내 회수, 안전지대로 복귀하십시오.
끝에 폭 던질게요.
와, 이거 설정 맞다 이거. 아.
눈 끝박인가 녹박인가.
개피다. 개피다 그거. 뿡이 개피.
아군이 목표물을
건복.
개피.
획득했습니다.
검적 개피야. 검적 개피. 나이스.
하나 들어갔다. 아, 이게 설정이 지금
쌤.
미션 완료.
정신 차려라. 뒤진다. 오케이. 50%면 2만원이야?
목에 핑 하나.
뽕이 개피야.
나 삥.
뽕이 필이다.
눈, 와, 눈 밀었다, 눈 밀었다, 눈 밀었다.
오케이.
뺐음?
나 조달해야지.
아, 엄청 오지게 한다.
잠깐만. 내가 따줄게, 나 따줄게. 미니, 내가 따줄게.
저 눈 앞에 낚시박 조심해.
박이 하나.
건복.
개피다 저거 스노우인가? 제 개피야.
스나야?
아니,
검적.
스노우 개피, 눈
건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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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복.
아닌데.
나 아쉬워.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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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있어.
어? 박스?
어.
아, 저 개피네. 스노우 개피, 눈 개피다.
봉알도 개피.
건복, 건복.
봉알 개피야, 봉알. 나이스. 잡았다.
50%인데 42,000원이고.
개피야, 개피야, 스노우 개피. 개피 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진짜? 오, 좋네.
아, 목에 폭 하나.
검적 둘이다.
눈들, 눈들.
와, 중에.
네,
나 뺀.
아, 나 삥.
바닥 핑 하나 까드릴게요. 바닥 핑 하나.
아,
바닥 하나 더.
아, 나 무한빙이야.
건복 조심.
돌아오세요.
폭폭폭.
아고문 임노.
눈 이거 어떡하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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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눈통 하나. 눈통 하나.
왜? 중. 뒤치기.
뭐야? 아야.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이거 그 스노우 패키지 눈통에 스나였거든?
응.
들로 갔다, 중들 갔다.
둘 다 스나요?
하나 더.
둘 다 스나.
막혔다.
양념이래.
오, 맞았다, 맞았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오예.
헬지게 때리자.
그럼 바닥핑 제가 먼저 갈게요.
땡땡. 저 눈적으로 갈게요.
바닥핑 하나.
중들 눈통 뛰는 거 조심.
검적.
눈통 뛰었다. 눈통 다시 들어갔다.
검적 둘인데.
눈에서.
눈에서도 간 거지.
아, 나 삥.
아, 무한빙.
아니, 내가 핑 먹었다.
나 삥.
와, 폭.
방탄 반.
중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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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끝 스나. 중끝에 스나 있어. 눈통 쪽 조심.
응.
나이스.
중 아니야? 에이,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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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일무 본다.
아, 중 나왔다.
가보, 가보.
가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다.
좀 하네.
잘 맞노.
그리고.
벌써.
야, 눈 간다.
어.
어, 눈 오더라.
맞다, 눈 개피 맞춰줄게.
바닥핑 하나.
중끝 스나.
바닥핑 하나.
눈통 안 뛰었다.
아, 눈 뛰었다. 씨발, 좆됐다.
예, 안녕.
바닥핑 하나.
뭐라고?
돌아와.
눈 하나.
무한빙.
형 같이
아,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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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와, 눈 많은데, 이거?
내가
눈 하나
빼자, 빼자,
맞춰줄게.
있어요.
빼자, 빼자, 빼자.
맞춰줄게.
눈 많다, 이거.
연막 꺼지면, 아,
아, 중산진, 중산진. 중산진 와요. 하나 더, 하나 더 넣어. 중에 전진.
있어봐.
중산진들.
눈에 있어?
중계, 중계, 중계.
몰라.
하나 커, 하나 더, 하나 더.
박스에 하나 더.
중 하나 더.
녹바, 녹바,
그 눈통하고 조심해.
녹바.
눈통.
와, 놀래라.
개피, 개피.
나이스. 이건 몰라.
아이가 좀 겁나 크노.
SV.
<laughs>
근데 요즘에 이총 많이 쓰는 게 뭐야, 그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새로 나온 거야?
좋았다, 몸빵. 어, 요번에 나온 거. 캡슐.
아, 진짜? 사람들 이거 많이 써서.
근데 미아 사거리에서 어디로 가야 돼?
눈통, 눈통,
아, 형, 순하다. 먼저.
새마을.
바닥핑 하나.
아, 새마을이래. 새진리. 뭐고?
눈통. 눈통 하나랑 1문 하나.
눈통, 눈통 하나.
눈을 배에서 빙 하나, 눈을 배에서 빙 하나.
핑, 박스폭 하나. 눈통에 핑 하나.
아, 미친. 자꾸 때리노.
아, 1문 하나랑 눈통 하나랑 두개 다 있어.
눈통에 있는 것 같아.
1문하고 중끝.
네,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라지 볼 거예요.
나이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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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라디 말고 저기 실각. 중, 실각.
내 따줄게. 잠깐만. 나 눈 왔다.
있다. 오른쪽인가 왼쪽인가.
아, 아.
어, 왔다, 왔다, 왔다!
아, 미, 아.
나이스. 거기 더 있다. 나이스.
야, 잘하네.
야, 뭐야.
아씨, 아름대.
스나스야?
한 번만.
디디디. 됐다.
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이씨.
방금 스나스였다.
우리 그래도 6점이나 땄네.
방어 화이팅! 역전당하는 거 아니야?
안 된다.
네.
검들, 검들, 검들. 검복 조심.
괜찮아.
검복 조심, 검복 조심.
뭐야? 아, 놀래라. 중에 있었어, 중에.
검 있는데 또?
검은, 잡았어, 잡았어, 검.
와, 언제 갔노?
신나게. 자주 놀랬다.
하나 더, 하나 더. 중 위에 하나 더.
신나게 뛰어오고 있지. 중스나 있지.
하나 있다.
나이스. 중스나 있었어?
핑 하나? 중에.
중 위에 스나 있었어요. 내려오는 거 조심해. 삼거리 쪽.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아, 뭐야. 아, 눈.
눈적, 눈적. 쪼고 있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검에 둘 이상. 검복 무조건 조심해.
그냥 혼자 해.
하다가 좀 가야겠다.
어, 맞다. 짤.
혼자 잘하네.
어, 1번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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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붙이는 거 조심, 붙이는 거 눈통 조심해.
눈통, 눈통.
나이스.
그럼 눈 나 혼자 볼게. 나 혼자 볼게.
검 없어, 아직.
아, 눈 저 혼자 볼게요.
와, 중 끝, 중스나?
눈 오면 말해드릴게요. 왔다.
중3.
눈 박스. 눈 박스.
아, 잘못했나.
폭 하나?
눈 박스.
전진 고고.
개피.
중스나?
눈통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눈 왔다. 눈 박스.
어.
눈통.
눈통에 푹 까놨어.
적배.
눈통 간다.
형, 오른쪽.
중, 이거 양각인 것 같은데.
눈통 간다.
어, 여기 있다.
이게 버그 칼렉이고.
눈 하나
있다, 칼렉, 칼렉.
여기 아니야?
중중중.
아군이
나이스.
나이스.
승리하였습니다.
아, 저기 팔 벌리고 종.